안녕하세요. 디자인 지식 유튜버 아톰입니다.
안녕하세요, 드래곤입니다. 오늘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마송님, 지옥의 한 주를 보내고 계시죠?
네. 아, 여행 갔다 왔는데 계좌가 엄청 박살났더라고요.
괜찮아요. 전 어차피 박살날 계좌 없었거든요, 이제. <laughs> 이미 박살나서.
다 제로로 가고 있어요, 제로.
음, 별로 상관없네.
음.
이번 주 왜 그렇게 장이 안 좋았어요?
아, 사실 제가 이번 주에는 방송 아예 안 하려고 했어요.
저번 주에도 안 했잖아요.
아, 저번 주는 놀러 가면 안 했고, 왜냐면 이럴 때 쉬는 게 제일 좋은데, 워커님, <laughs> 워커님께서 되게 왜 장이 이런지 당연한 소리를 당연하게 하는 방송이거든요, 사실 이거는.
뭐라고? 당연하니까 당연하게 해줘야죠.
사실 별로 하고 싶진 않은데 일단 준비는 했어요.
네.
이제
왜 안 좋았는데요?
지금 보면은 지금 제일 중요한 건 금리인데, 미국이 금리를 계속 올리고 있어요.
네.
이, 이 말은 사실 금리가 올라가면은 주식을 굳이 살 필요가 없어요.
금리를 왜 올리는 거죠?
금리를 왜 올리냐? 이제 긴축, 아, 이거 금리 올리는 이유는 시중에 있는 돈을 이제 국가에서 빨아들여서 긴축 재정을 하겠다. 그리고 야전 시장의 인플레이션을 잡겠다. 이런 의도를 올려요. 그러니까 금리를 올리면은 기본적으로 시중에서 돈이 적게 돌아요. 그러면은 이제 뭐 경, 경제학적 많은 광역통화 엠원, 엠투 개념이 들어가면서 이제 인플레이션이 좀 잡히는 게 있거든요. 대신에 지금 전체적인 상황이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사실 우리가 경제위기 때 미국이 돈을 엄청 많이 풀었잖아요. 다른 나라도 그렇고. 그러면 필연적으로 인플레이션이 생길 수밖에 없는데 이걸 어떻게든 좀 잘 잡았어요. 상대적으로.
음.
근데 인플레 돈을 어쨌든 찍었으니까 자산 가격이 오르면서 부동산 가격이 오른 것도 있어요. 이와 더불어서 지금 결국에는 인플레이션이 생기면은 원자재 가격이 기본적으로 오르는데 전쟁 때문에 더 올랐거든요. 그럼 기업에서 경영 환경이 지금 굉장히 안 좋아요. 그러니까 전기료도 올리고 가스료도 올리고 그리고 세금도 사실은 제가 생각하는 이제 금리를 올리면은 한국은행에서 기본적으로 은행들 쪽에 이제 금리를 올려서 빌려주기 때문에 큰 정부 위주로 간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크게 보면 작은 정부가 있고 큰 정부가 있는데 어찌됐든 전체적인 비용을 낮추는 작은 정부가 아니라 지금 지향하는 방향이 이렇게 되면 큰 정부로 가거든요. 그러면은 기업에서 뭘 해도 세금으로 다 나가고 뭐 이자도 그렇고 원자재도 그렇고 경영 환경이 좋을래 좋을 수가 없다. 영업이익도 계속 악화되고요. 그래서
근데 이게 어느 회사만 특별하게 그런 게 아니고 전부 다 그런 거잖아요.
아, 그렇죠. 그것도 있고 특히 지금 미국에서 금리를 올리는데 지금 한국 금리가 더 그러니까 외국인 투자 입장에서 미국이 어쨌든 더 좋은 회사, 좋은 이제 국가잖아요.
그죠. 좋은 좋은 시장이죠.
안전, 아, 안정적인.
네, 그죠.
근데 오히려 지금 미국이 금리 올리는데 한국이 안 올리면은 지금 미국 금리가 더 높아요, 지금.
음.
지금 국채도 지금 삼 점대 후반이거든요, 현재 우리나라가. 그리고 은행 회사채가 사 퍼센트예요. 사실 주식 안 하고 은행 회사채 같은 거 사는 게 더 나을, 나은 것 같아요. 제가 생각에는. 주식을 점점 하기 할 메리트가 떨어지는?
그러면은 빚내서 은행 회사채.
그게 더 맞을 수 있어요. 근데 빚 자체가 대출금리도 높아졌잖아요.
아, 그런가요?
네, 지금 대출금리도 엄청 높아졌어요.
음, 또이또인가?
음, 그래서 지금 입장은 정부에서는 금리를 높여서 뭐 인플레이션을 잡으려는 입장이라서 그리고 긴축이라서 굳이 이때 투자를 활발히 하거나, 그러니까 기업도 그렇고 자산 투자자들도 보수적인 접근이 일단은 맞긴 해요. 좀 더 보면은 지금 전 세계 증시는 폭락하고 있고 환율도 지금 오르고 있어요. 지금 우리나라 시장 자체가 불안하면서 그리고 올해 이제 일월부터 유월까지 아마 그 적자일 거예요.
네.
무역수지가 무역수지가 그래가지고 우리가 수출국가인데 수입해 오는 이제 물가 높고 수출은 잘 어렵고 이런 좀 악순환에 있고요. 가상자산 시장도 무너져서 지금 전체적으로 계좌가 안 좋아서 제 생각에는 이렇게 아- 자산이 결국 가격이 떨어지면은 뭐 의도치 않게 부동산 시장이 잡힐 것 같기도 해요. 사실 돈이 없잖아요. 지금 월세도 많이 나가서 젊은 층이 부동산 받을 돈도 없고 사실 그리고 기존에 있던 자산도 줄어들고 있고 대출금리도 높아져서 뭐 장단이 있긴 한데 어쨌든 장은 어렵고 현재 그런 상황입니다.
그럼 혹시 이런 게 실패한다면
어떤 게 실패해요?
금리 올린다고 다 정답이라는 답은 없잖아요.
음.
실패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쵸. 이제 어거지로 잡히려는데 인플레이션 인플레이션대로 더 생길 수 있죠. 잘못된 정책으로. 그러면 이제 남미처럼 가는 거죠. 이제 더 어려운
아, 가, 가,
물가는 높은데 수익이 없는 그리고 국가 정부의 통제를 받는 복지에 기대고
어, 그러면은 라면 하나에 오백만 원?
뭐 극단적으로 이제 막 찍어 화폐 찍어내고는 뭐 남미도 얘는 잘 사다가 한순간에 나락으로 갔잖아요.
그죠.
사장님 모르는 거죠.
그렇군요. 그러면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되나요? 뭐 이게 솔직히 기회의 장일 수도 있는 거잖아요. 주식이니까 어쨌든.
아, 그렇긴 한데 이제 증권사 분석은 이렇게 장기 침체할 때 고점 대비해서 삼십 퍼센트 떨어지면 정도가 이제 평균적이다. 그건 대략적으로 제가 봤을 때 이천삼백, 사백 돼요. 그러면 지금 시점에서는 먼저 매수보다는 좀 관망이 좋고, 그리고 결국에는 이 와중에 좀 잘 버는 수익이 잘 나는 대로 가야 돼요. 그러니까 미래의 성장성보다는 돈을 잘 버는. 근데 다들 갈수록 영업이 꺾이고 있어서 그래서 일단 키워드는 약간 호황이라는 이거 키워드로 쳐가지고 누가 좋나 그 좀 보다가 그 호황을 쳐도 이제 찾, 좋은 데 찾기가 쉽지 않아. 이게 보면은 최대 호황 맞은 정역계 이분도 말끔 이렇게 기사 났지만은 또 순식간에 이게 요새 또 어렵다 이런 기사도 나거든요. 오리온은 생각보다 지금 잘 나가고 있고요. 오리온은 지금 뭐 전 세계에서 좀 잘 팔리고 있는 그런 게 있고, 그리고 이제 유가가 높아져서 저 이제 중동 쪽이 결국에는 어쨌든 호황이긴 해요. 그래서 중동 발주를 주로 내는 업체들이 좋을 것 같아서 사실 조선업도 좋을까 했는데 문제는 조선업이 철강 쪽이 지금 원자재 가격이 높아져가지고 역마진이 발생하고 건설 쪽이 중동 특수가 좀 있어서 있어야 되는데 그마저도 지금은 아직은 확 그 수주가 일어나거나 그거는 안 보이더라고요.
음.
중동 발주 쪽을 좀 보고 있는데 일단 계속 모니터링 할 수밖에 없어요, 이거는. 그래서 그 포인트를 저는 계속 중동 쪽으로 보고 있는데 아직 마땅한 업체는 보이진 않고, 않고 있어요. 무역화폐 자료에서 수출이 그나마 지금 전 세계 경제가 이제 어딘 잘 되고 어디 안 되는 데가 있으니까 원자재 가격이 또 높아지면 브라질 같은 데도 잘 될 수 있거든요. 결국에는 무역화폐에서 매월 발생하는 이제 국가별 수출입 동향, 그래서 특정 국가의 수출이 잘 되는 것 이렇게 약간 미세하게 그렇게 접근을 하는 게 맞을 것 같고, 그리고 엔화가 계속 하락하고 있어요, 엔화 가치가. 그래서 차라리 일본 주식을 좀 사는 게 낫지 않나 그런 생각도 살짝 들어요. 개인적인 겁니다, 이거는. 왜냐면은 엔화 가치가 하락하면은 결국 일본 수출이 잘 돼요. 우리나라 경제 품목이 겹치거든요. 그러면은 일본이 호황을 이 상황에서 맞을 수가 있어서, 그리고 나중에 엔화 가치가 다시 상승하면 환 마진까지 얻을 수 있어서 일본 주식을 보는 게 차라리 국, 그러니까 국내, 중국, 유럽, 미국, 일본 이렇게 오 개국에서 본다고 하면 저는 일본이 맞지 않나 그런 생각이 좀 있습니다.
근데 일본 주식은 백 개씩 사야 되잖아요.
그렇죠. 근데 뭐 어차피 백 개씩 산다고 해도 만 원짜리면 백만 원 사는 건데 뭐 천 원이면은 십만 원이고 뭐 좀 싼 거 위주로, 그러니까 단위당 단가가 싼 거 위주로 사면 되긴 하죠. 아무튼 그 이제 여기까지입니다.
뭐 앞으로 이제 세계 경기가 점점 정쟁으로 바뀌어가고 있어요.
음. 음.
일단 수출 전쟁도 그렇지만 생필품 전쟁으로 바뀌어가고 있잖아요. 자국 통제하고.
네, 그쵸.
그럼 이거에 대해서 주식은 어떨 것 같아요?
안 좋죠. 안 좋습니다.
매우 안 좋나요?
매우 안 좋아요. 그러니까 제 생각에는 요새 같은 상황에서 경영 환경이 너무 안 좋아서 이제 임금도 많이 나가고 사실은 돈을 번다고 해도 법률 분쟁이란지 아니면 각종 토- 정부 규제 나가는 비용이 많아서 이게 사업하는 굳이 사업을 해서 돈을 벌어야 되느냐 할 정도로 어려운 환경이 기업 환경이 된 것 같아요. 제가 제가 회사 생활을 하면서 최근이 좀 약간 외부적으로 나가는 비용만 따졌을 때 가장 어려운 시기 중에 하나지 않나 좀 그런 생각이 들어서 좀 뭐 사소한 거 이런 이런 거 있잖아요. 그 전기가 그리고 또 지금 올린다고 하는데 사실 우리가 물건을 예를 들어서 제가 밥이 있는데 김치찌개를 만들어요. 그런 사업을 해요. 근데 밥이 있어서 김치찌개를 만들어 그 부가치를 만들어가지고 파는 걸 활발히 하는데 막 이제 가스료도 많이 들고 전기료도 많이 들고 돈 벌면 세금 많이 떼어 들어오고 여기도 환경 문제 그리고 법률 세금 문제 각종 규제 이게 많아지면은 밥에서 김치찌개를 만들 이유가 없어 사실.
음.
그러면은 점점 생산이 떨어지거든요. 근데 우리나라는 현재 이게 밥에서 김치찌개 만드는 이런 생산적인 일을 하는 사람에 대한 혜택이라든지 그 인정이라든지 그게 너무 적고 오히려 규제하거나 그거에 맞들린 것만 선택이 많아요. 그러니까 생산성은 없는데 약간 통제하는 거 그걸 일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좀 그런 게 좀 그렇더라고요.
그러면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되는 게 제일 좋을까요? 일단 관망?
어, 지금은 관망 그리고 기업들도 계속 투자에 대해서 약간 보수적으로 공격적인 것보다는 약간 보류 쪽으로 갈 것 같아요. 왜냐면은 과거에 좀 잘 될 때 남미에서 투자 확 늘리다가 이제 원자재 폭등락하면서 결국에는 빚만 지고 경제적으로 미국에 종속되는 경우가 많았었거든요. 지금 상황에서 굳이 공격적으로 투자할 이유가 없다. 어느 기업든 좀 그렇게 생각합니다.
알겠습니다. 그러면 뭐 이제 며칠간 안 남았네요. 그죠?
뭐가요?
미국에서 발표하는 거.
아, 그 빅스텝 그거 올린다는 거?
네, 며칠 안 남았네요.
음,
그거 보고 한번 관망해 보죠.
그러시죠. 그렇죠.
그게 유일한 답이죠. 뭐. 알겠습니다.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하시죠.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동이었습니다.
들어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